잘 마무리하는 것 같고요. 또 어떻게 또 여러분들이랑 좋은 시간을 가질까라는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.
네. 오케이. 그러면 귀여운 형이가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뽑을게요.
네. 아, 솔직하면 안 된다. 또.
N형 짱이네.
형 진짜 착하다.
네. 거짓말 잘하신다.
두 번째.
아, 인생은 포장이다.
자기소개서를 잘 써야 돼.
예.
포장 잘해요, N형. 예, 포장.
포장. 내가 또 포장하면은 과포장으로 유명하죠. 세 번째.
오.
그렇게. 오케이, 알겠어요. 참고할게요.
제 생각에는요, 아마 면접 볼 때 또 이제 얼굴이 잘 보여야 되니까 하이해야 될 거예요.
네. 네.
방사판 두고 가. 도장 들고 가요.
대신에 끝나고 잠깐 면담 시간을 가질게요.
면담을 잘 보는 법 좀 알려주세요.